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는 자, 화분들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한 번이 아니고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화분 영상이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 제가 원래는 실시간 방송에서 화분을 좀 많이 팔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부족하지만 꾸준히 방문해 주시고 이제 업무량 때문에 실시간 방송 하기가 좀 넉넉한 환경이 아니라서 제가 이제 녹화 방송으로 계속해서 화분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은 자, 소비자가에서 계속해서 할인 판매로 할 예정입니다. 워낙에 아무래도 화분이 좋은 가격들에 많이 이제 경쟁이 좀 심화되다 보니까 자, 저도 이제 좀 할인해서 많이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9종류인데 종류는 계속해서 늘어나요. 지금 우리 집에 있는 게 100종류 정도가 있기 때문에 종류는 제가 이제 진열을 해서 계속 늘어나는데, 오늘 9종류는 다 국산분입니다. 국산분이고, 자, 최소 25%에서 최대 50%까지 오늘 할인이 됩니다. 오늘 있는 화분은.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택배 주문하시면은 5만원 미만은 택배비 4,000원이 발생이 되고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입니다. 자, 오늘은 전부 국산분이고요. 자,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하실 때는 제가 이 번호를 부여하는데, 자, 오늘은 11-1부터 시작합니다. 11-1번은 11월에 1번이라는 화분이에요. 자, 12월 들어가면은 12-1로 번호가 바뀝니다. 자, 11-1은 서인경분입니다. 서인경분 지금 보시면은 이 사각으로 돼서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는 화분이에요. 이 화분으로 국민다육 군생들도 많이 심고 대체적으로 좀 묵은둥이도 많이 심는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는 화분입니다. 자, 서인경분이고요. 자, 소비자가 만원인데 소비자가 2만원인데 판매가격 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색상이 일정하지가 않기 때문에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자, 11-1번은 서인경분, 자, 판매를 합니다. 50% 할인입니다. 서인경분. 자, 11-2번도 서인경분이고요. 11-1번 사이즈는 가로 세로 11cm, 높이 10.5cm입니다. 11-1번 서인경분이고요. 11-2번도 서인경분입니다. 11-2번은 수량이 넉넉치가 않습니다. 금방 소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진열한 거랑 진열 안 한 거 좀 빼면은 20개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자, 11-2번은 서인경분이고요. 사이즈는 가로 세로 12cm, 높이 13cm이고요. 이 화분도 색상이나 일정하지가 않기 때문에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소비자가가 2만원인데 50% 할인해서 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11-2번 서인경분 판매하고 있고요. 자, 11-3번 이 화분도 국산 화분입니다. 약간 중간 높이 정도의 롱분까지는 아니어도 중간 정도 높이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색상은 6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강색, 청색 5가지 정도네요. 자, 5가지 정도가 있고, 자, 소비자 가격 7,000원인데 이 화분도 50% 할인이 들어가서 3,500원에 판매를 합니다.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재고 소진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자, 사이즈는 지름 7.5cm, 높이 12.5cm입니다. 자, 11-3번 50%에서 3,500원에 판매를 하고요. 11-3번 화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11-4번입니다. 11-4번도 국산분이고요. 11-4번 화분도 컬러가 5가지 정도 있습니다. 핑크색, 빨강색, 카키색이 가까운 녹색, 그리고 노란색, 청색, 이렇게 5가지 정도가 있고요. 자, 11-4번 화분도 50% 할인이 들어갑니다. 소비자 가격 7,000원이고요. 판매 가격 3,500원에 판매합니다. 자, 50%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요. 사이즈는 자, 지름 8.5cm에 높이 12.5cm입니다. 핑크색 은은하게 굉장히 이쁩니다. 자, 11-4번 화분, 11-4번 화분, 자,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11-5번 분입니다. 11-5번 분은 건희공방분이고요. 건희공방분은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좀 패턴은 조금 다르고요. 자, 네이비, 그리고 흰색, 노란색. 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가격은 소비자가 8,000원인데 30% 정도 할인을 해서 판매 가격 5,500원에 판매를 합니다. 11-5번 건희공방분이고요. 자, 사이즈는 지름 10cm, 높이 12.5cm입니다. 11-5번 건희공방분 있고요. 자, 11-6번도 건희공방분입니다. 이 화분 심플하니 굉장히 이쁘죠. 높이도 좀 있고요. 자, 이 화분도 30% 정도 할인을 해서 소비자 가격 8,000원인데 30% 정도 할인을 해서 5,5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색상은 흰색과 빨간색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30% 정도 할인 판매를 하고, 사이즈는 지름 9.5cm에 높이 12cm입니다. 자, 11-6번 건희공방분, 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1-7번 이 친구도 국민다육, 빨강푸트 국민다육 심기에 굉장히 좋은 사이즈이고요. 컬러는 한 4-5가지 정도 있습니다. 하늘색, 핑크색, 노란색, 베이지색 등 한 4-5가지 정도 컬러가 되고요. 가격은 소비자 가격 4,000원인데 판매 가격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30% 조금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사이즈는 지름하고 높이 8.5cm이고요. 11-7번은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11-8번은 수목분이에요. 수목분 좋아하시는 분들 워낙 많죠. 수목분은 그냥 심으면은 질감도 좋고 수목분처럼 상큼하고 이쁠 수가 없죠. 수목분도 컬러가 한 5가지 정도 되고요. 핑크색, 오렌지색, 노란색, 보라색 등 한 5가지 정도 되고요. 수목분은 소비자 가격 6,000원인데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30% 이상 30여 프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지름 7.5cm에 높이 7cm입니다. 수목분 30% 이상 할인을 하고 있고요. 자, 11-8번 수목분 좋은 가격 4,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11-9번입니다. 11-9번은 자, 소비자 가격 6,000원인데 자, 판매 가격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국산분입니다. 자, 색깔은 세 가지 정도 있고요. 자, 가격은 판매 가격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사이즈는 지름 10cm, 높이 9.5cm입니다.
자, 다음은 11-10번 화분이고요. 오랫동안 자, 꾸준히 판매된 국산분입니다. 지름 굉장히 넓고요. 색 자체가 굉장히 노멀하고, 자, 노멀하고 평이하기 때문에, 무난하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든 잘 소화를 합니다. 중품 창이나 자, 중품 군생 같은 국민다육 같은 거 심으면은 또 굉장히 잘 소화를 하고요. 자, 이 11-10번 화분을 자, 소비자 가격 8,000원인데 판매가 4,000원. 자, 50%를 해드리고 있고요. 국산 화분 굉장히 튼튼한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는 지름 13, 높이 12입니다. 자, 11-10번 화분 자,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은 11-11번입니다. 11-11번. 이런 개구리 모양이 들어가 있는 화분도 있고요. 프린팅이 상당히 이뻐요. 프린팅은 다 다릅니다. 자, 이게 꽃이나 식물이 프린팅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자, 국산 아니고 수입분이고요. 자, 가격은 소비자 가격 12,000원인데 자, 판매 가격 6,000원, 50% 할인 드립니다. 사이즈는 지름 12cm, 높이 11cm이고요. 자, 11-11번. 자, 11번 화분입니다. 자, 부지런하게 화분 계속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진열을 안 한 게 있는데 진열을 하는 순서대로 영상은 자주자주 계속해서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11-12번 서인경분이고요. 자, 이 서인경분도 국민다육이나 자, 자구 많은 자, 중품 좀 못 미치는 중품에 가까운 군생 신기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11-12번 서인경분이고 원형이에요. 사각 아닙니다. 사각 아니고 원형이고요. 자, 소비자 가격 12,000원인데 판매 가격 6,000원, 50%의 아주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1-12번은 똑같은 패턴이나 색깔이 없고요. 다 랜덤입니다. 11-12번. 자, 사이즈는 지름 11cm, 높이 9.5cm이고요. 12번 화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11-13번 분이고요. 11-13번 분은 자, 이 화분도 오랫동안 꾸준히 판매된 자, 화분이고 국산분입니다. 자, 13번 화분은 소비자 가격 4,000원인데 판매 가격 2,000원, 50% 할인해서 판매를 합니다. 한 40개 정도 있는데요. 색상은 일정하지가 않아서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11-13번 분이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지름 7.5cm, 높이 9.5cm이고요. 13번 분입니다. 자, 11-14번 분. 자, 목대 있는 중품 신기 굉장히 이쁜 화분이고 가성비 진짜 좋아요. 이거 할인하기 전에도 가성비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 할인하기 기존의 소비자 가격이 12,000원인데 약 25% 할인해서 9,000원에 드리고요. 수량은 한 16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색깔도 일정하지 않아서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뭐 노란색이랑 뭐 파스텔톤 핑크 이 정도밖에 화이트 이 정도밖에 없는데 랜덤입니다. 자, 가격은 자, 말씀드린 대로 소비자 가격 12,000원에 자, 판매 가격 9,000원에 드립니다. 9,000원 25% 할인됐고요. 사이즈는 지름 11.5cm, 높이 18cm, 높이가 상당히 좀 있습니다. 자, 14번 분이고요. 자, 15번 분. 이것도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 집에서 잘 판매되고 어느 다육을 심어 잘 소화하는 콩분입니다. 자, 15번 분은 소비자 가격 2,000원인데 판매 가격 1,500원, 25% 정도 할인을 하고요. 자, 1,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1-15번 분입니다. 자, 다음은 11-16번. 또 굉장히 이쁜 화분이 들어왔는데요. 큐빅 장식이 되어 있어서 자, 화분 자체만으로도 너무 이쁜 자, 그런 국산 공방분입니다. 디자인은 다 다르고요. 자, 국산 공방분 11-16번 자, 들어왔고요. 너무 이쁜 화분이죠. 제가 이거 여기에 쌓아놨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한 몇 개 천천히 볼까요? 자, 이렇게 노란 큐빅이 되어 있고요. 지금 요즘에 제가 기존에 진열 안 했던 화분들을 진열하기도 하고 화분이 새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제 화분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화분을 판매를 하려고 해서 화분이 새로 진열 안 했던 거를 진열하는 것도 있고 새롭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자, 11-16번은 자, 소비자가 10,000원이고 할인율이 이건 높진 않아요. 이거는 새로 들어왔어요, 사실. 그래서 할인율이 높진 않고 판매가는 9,000원, 10%만 할인이 됩니다. 더 할인을 하지 못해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한데, 자, 굉장히 이쁜 화분이에요. 자, 11-16번 화분 자, 볼 수가 있고요. 사이즈는 지름 7.5cm, 높이 7.5cm입니다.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1-17번. 자, 이 화분은 수입분인데 약간 은은하면서 굉장히 이쁜 화분이에요. 자, 이 화분 인기 많은 화분이고요. 11-17번 화분은 자, 소비자가 6,000원이고 판매 가격은 4,800원입니다. 20% 할인이 되고요. 자, 사이즈는 가로 세로 8cm, 높이 7cm입니다. 자, 11-17번 화분은 자, 소비자 가격 6,000원, 판매 가격 4,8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사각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 11-17번 화분 볼 수 있고요. 자, 11-18번 화분도 굉장히 이쁜 화분. 자, 이 화분도 국산 공방분이고요. 자, 큐빅 장식이 되어 있는데 아까 16번 화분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이 화분은 사각이에요. 유독 사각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각을. 자, 소비자 가격 9,000원이고요. 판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자, 1,000원 할인이 되고요. 자, 굉장히 이쁜 이 큐빅들이 되어 있어서 화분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작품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산 공방분이고요. 자, 11-18번은 소비자 가격 9,000원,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1,000원 할인되고요. 사이즈는 가로 세로 8cm, 높이 7cm입니다. 자, 11-18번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11-19번 분입니다. 이것도 국산 서인경 분이고요. 자, 이것도 멋진 큐빅 장식에 자, 중풍 군생을 심으면 아주 찰떡처럼 멋스럽게 잘 소화할 수 있는 화분입니다. 11-19번 화분, 자, 볼 수 있고요. 자, 가격은 소비자가 16,000원에 판매가 14,000원입니다. 자, 11-19번 화분이고요. 지름 12cm, 높이 10cm 사이즈입니다. 자, 11-19번 화분도 굉장히 멋진 화분, 자, 볼 수 있고요. 자, 이 큐빅이랑 패턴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조금씩은 다른 느낌을 주는 이쁜 화분. 자, 11-19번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11-20번이고요. 20번 화분이고요. 이 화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화분도 국산 공방분인데, 자, 색깔 이쁘고 은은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자, 사각 느낌이 사각형이고요. 자, 20번 화분 큐빅 돼 있고, 자, 이 20번 화분 같은 경우도 디자인의 패턴이 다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디자인 패턴이 다 다르고요. 자, 소비자 가격 30,000원이고요. 자, 판매 가격은 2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20% 정도 할인돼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사이즈는 가로 세로 13.5cm이고 높이는 12cm입니다. 자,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 자, 20번 화분, 자, 보여드렸습니다. 너무나 이쁜 20번 화분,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21번 화분입니다. 21번 화분. 21번 화분은 약간의 원형에 가까운 형태예요. 원형에 가까운 형태고, 자, 색상은 흰색, 자, 황토색, 자, 블랙 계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자, 누가 봐도 국산 느낌이 나는 화분입니다. 11-21번 화분은, 자, 소비자 가격 7,000원인데, 자, 20% 정도 할인해서 5,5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사이즈는 지름 10.5cm, 높이 8cm입니다. 11-21번 화분, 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11-22번 화분입니다. 11-22번 화분. 자, 굉장히 상큼하고 귀여운 화분이고요. 자, 중품, 국민다육 중품 군생 심거나 목대가 있는 화분 심기에도 적합한 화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컬러는 한 세 가지, 네 가지가 있고요. 아, 이게 오늘 영상 업로드하기 전에 제가 이게 진열을 하면서 많이 판매가 됐어요. 그 실물이 생각보다 이뻤나봐요. 자, 11-22번 화분은, 자, 소비자가 8,000원인데 판매가 6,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사이즈 지름 9.5cm에 높이 11.5cm이고요. 11-22번 화분입니다. 자, 그리고 11-23번 화분입니다. 또 이쁜 화분이 들어왔고요. 국산 화분이고 약간의 큐빅이 포인트가 이 꽃에, 자, 이 꽃 가운데에 약간의 큐빅의 포인트가 또 이쁨을 더하고 있습니다. 자, 11-23번 화분은 가격도 좋아요. 소비자 가격 8,000원이고요. 자, 판매가 7,000원입니다. 1,000원 할인되고요. 자, 사이즈는 지름 10.5cm에 높이 12cm이고요. 높이가 제법 있기 때문에 적당히 목대가 있는 화분, 그리고 지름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목대가 있는 화분 심어주면 좋습니다.
자, 적당히 목대가 있는 화분, 다육이 심어주기 좋고요. 11-23번 화분입니다. 자, 11-24번 화분이고요. 자, 사각으로 큐빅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시는 화분입니다. 자, 사각으로 돼 있는 국산 공방분. 자, 큐빅이 들어가 있고, 이 화분도 또 화이트 톤에 대체적으로 화이트나 연한 이제 블루 톤으로 굉장히 색감도 누구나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평이하게 적당하게 이쁜, 자, 그런 화분이고요. 자, 국산 공방분이에요. 가격은 소비자 가격 24,000원이고 3,000원 할인돼서 판매가 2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11-24번 분. 디자인이 큐빅이 랜덤이기 때문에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11-24번 분, 자, 보이고 있습니다. 자, 11-25번 분이고요. 11-25번 분은 자, 지름 10.5cm에 높이 10cm. 자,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색깔은 뭐 화이트나 옐로우, 자, 레드 이렇게 한 4가지 정도 있고요. 자, 사이즈 지름 10.5cm에 높이 10cm이고요. 자, 중풍 군생 심기에 좋은 화분이고요. 소비자 가격 8,000원이고요. 자, 20% 할인돼서 판매가 6,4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1-25번 분 볼 수 있고요. 자, 11-26번 분 볼 수 있습니다. 이 화분도 큐빅이 돼 있어서 자, 사각분이고요. 큐빅이 돼 있는 사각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아까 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고요. 자, 큐빅 너무나 고급스럽고 이쁘죠. 전체적으로 아까 보여드린 것 같이 24,000원짜리처럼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가격은 소비자 가격 12,000원이고요. 자, 2,000원 할인돼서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9cm, 높이 9.5cm이고요. 11-26번 분 볼 수가 있습니다. 11-26번 분이고요. 자, 그리고 11-27번 분 보이고 있습니다. 11-27번 분. 아까 26번 분도 국산 공방분이고요. 자, 27번 분은 수입분입니다. 수입분이지만은 자, 사각형으로 사이즈 넓고요. 자, 굉장히 잘 만든 수입분입니다. 자, 디자인은 다 다르고요. 자, 11-26번 분은, 27번 분은 자, 가로 세로 10.5cm에 높이 9cm입니다. 자, 굉장히 잘 만든 수입 화분 사각분이고요. 자, 11-27번 화분, 자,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11-28번 분입니다. 이 화분도 국산이고 가격 좋고요. 자, 목대 있는 화분 정말 멋스럽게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가격도 정말 좋아요. 자, 소비자가 12,000원이고요. 자, 그리고 할인해서 판매가 9,000원입니다. 그리고 지름과 높이가 좀 있기 때문에, 자, 묵은둥이 목대 있는 다육들을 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멋스럽게 소화할 수 있고요. 자, 사이즈는 지름 12cm, 높이 17cm입니다. 자, 가격은, 자, 소비자가 12,000원, 판매가 9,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11-28번까지 자, 화분 영상 만나봤고요. 자, 오늘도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